안녕하세요. 오늘은 발달장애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께서 보내주신 아, 정말 소중한 자료들을 좀 같이 보려고 해요. 자녀랑 소통하는 게 어렵다, 뭐 지시를 잘 안 따른다, 이런 문제부터요. 어떨 때는 아이가 걷는 거나 아니면 숟가락 쓰는 것 같은 아주 기본적인 거에서도 좀 힘들어 보일 때 느끼시는 그 답답함, 또 미래에 대한 막막함 같은 것들이 자료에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보내주신 글이나 뭐 연구 자료 이런 것들 속에서 좀 실마리를 찾아보려고 합니다. 부모님하고 아이 모두에게 좀 힘이 될 만한 그런 핵심적인 내용들 같이 좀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. 음. 먼저 자료들 보니까요. 공통적으로 부모님들의 그 정서적인 어려움, 이 부분을 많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아이의 행동 때문에 뭐랄까 지치고 좌절하고 또 가끔은 아, 그때 왜 그랬을까 하는 그런 후회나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는 불안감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신다고요. 네, 이런 감정이 막 휘몰아칠 때 어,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역시 부모님 마음을 좀 챙기는 거 아닐까 싶은데요. 보내주신 자료들에는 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이 있었나요?
네, 맞습니다. 보내주신 자료들에서 어, 특히 눈에 띄었던 게 바로 마음챙김 명상이었어요. 그 효과를 강조한 연구 결과들이 꽤 있더라고요. 이게 그냥 뭐 스트레스 푸세요 이런 막연한 게 아니고요. 특정 기법들이 언급됐는데 예를 들면 어떤 연구에서는 아이 문제 행동 바로 직전에요. 딱 삼 분만 자기 호흡에 집중하는 거 단내리기 호흡이라고 하던데 그것만 해도 부모님의 그 즉각적인 스트레스 반응이 확 줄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호흡에 집중하는 거요? 단 삼 분 만에요?
네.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과거 후회나 뭐 미래 걱정 같은 그런 생각의 흐름 있잖아요. 그걸 잠깐 멈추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여기, 내 감정, 내 앞에 아이, 여기에 딱 집중하는 힘을 길러주는 거죠. 어, 감정적으로 확 터뜨리기보다 상황을 좀 차분하게 볼 수 있는 힘이랄까요?
아, 그러니까 마음 챙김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부모님 마음 편하자고 하는 걸 넘어서 결국에는 아이를 대하는 방식 자체에도 영향을 준다는 말씀이시네요. 네, 흥미롭네요. 그렇게 좀 마음의 여유를 찾고 나서 자료에서 또 중요하게 나온 게 일관성이었어요.
그렇죠. 특히 자폐 성향 아이들한테는 예측 가능한 환경이 중요하다, 이렇게 강조하면서요. 예를 들어서 밥 먹을 때 막 돌아다니는 아이한테 감정적으로 막 화내거나 하는 게 아니라 매번 그냥 똑같이 앉아서 먹는 거야. 이렇게 차분하게 같은 톤으로 꾸준히 이야기해주는 거. 이게 사실 말은 쉬운데 어렵잖아요. 근데 보내주신 노트 보니까 그 시각자료 있잖아요. 그림 카드 같은 거? 그걸 같이 썼더니 아이가 규칙을 더 빨리 이해하더라. 뭐 이런 구체적인 경험도 있었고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 일관성이라는 게 아이한테는 안정감을 주거든요. 아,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예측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.
그리고 이 원칙은요, 대근육이나 소근육 발달 지원할 때도 똑같이 적용돼요. 아이가 자꾸 넘어지거나 숟가락질을 힘들어할 때 부모님 마음은 조급해지기 쉽죠? 당연히요. 근데 자료에서 나온 것처럼 매일 꾸준히 그리고 놀이처럼 접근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. 어, 어떤 재활 기록 보니까요, 계단 오르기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걸 그냥 훈련시키는 게 아니라 뭐 보물찾기 놀이처럼 만들었더니 아이가 훨씬 더 즐겁게 참여하고 성공률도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놀이처럼요. 재밌게. 네, 그리고 소근육 발달도요. 그냥 블록 쌓기만 하는 것보다는 음, 어떤 글에서는 서로 끼워 맞추는 블록 있잖아요. 레고 같은 거. 그런 게 눈이랑 손 협응력 기르고 또 계획하는 능력 키우는데 더 효과적이었다. 이런 분석도 있었어요.
와, 놀이처럼 즐겁게 그러면서도 꾸준하게 시도하는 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. 아이 입장에서는 훨씬 받아들이기 쉽겠어요. 물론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집에서만 노력하는 걸로는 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땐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것도 당연히 좋은 방법이라고 언급하고 있고요. 뭐 재활치료라든지 상담 같은 거요. 그런 전문적인 도움이 가정에서의 노력을 좀 보완해주고 때로는 아, 이 방향이 맞구나 하고 길을 잡아주는 역할도 할 수 있겠죠. 네, 결국 보면 부모님이 먼저 마음 챙김 같은 걸로 스스로 마음을 좀 다스리고 아이에게는 예측 가능하고 일관된 환경을 만들어주면서 놀이처럼 즐거운 경험 속에서 꾸준히 성장 기회를 주는 것, 이게 보내주신 자료들이 다 같이 가리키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.
네, 정확합니다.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자료들의 핵심은 결국 두 가지 축인 것 같아요. 첫째는 부모님 스스로 감정을 잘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그 내적인 힘, 그걸 기르는 거죠. 자료에서 나온 마음챙김 기법 같은 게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둘째는 아이의 그 고유한 특성 있잖아요. 그걸 잘 이해하고 그 아이 눈높이에 맞춰서 일관되게 그리고 긍정적으로 꾸준히 상호작용하는 것. 뭐 시각자료 활용이나 놀이중심 접근법처럼 자료에 나온 구체적인 팁들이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. 이 두 가지가 딱 균형을 이룰 때 아이와의 관계도 그렇고 또 부모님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고 봅니다.
네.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들이 자녀와 함께 걸어가시는 그 길에서 작지만 좀 의미 있는 디딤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. 아이의 성장 속도에 맞춰서 같이 걸어가고 계시잖아요. 그런데 어쩌면 그 과정에서 가장 놀라운 속도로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고 있는 건 바로 부모님 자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한번쯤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